택배가 왔습니다. 택배가 왔습니다, 여러분. 원래 한 번에 오면은 한 번에 언박싱 하려고 했는데 이건 지금 당장 필요한 거라서. 이것은 무엇이냐? <laughs> 귀여워. <laughs> 짜잔! 발매트예요, 여러분. 저희 이사 온 집에는 샤워 부스가 없고 욕조 안에서 샤워를 해야 되는데 거기 너무 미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 미끄럼 방지 발매트를 샀습니다. 악어 모양이에요, 악어 모양. 요 빨판 같은 게 있고 여기는 악어 모양입니다. 이거 상품 후기 보니 사람들이 그 애기들이 좋아해서 요걸 샀다는데 저희 집은 애도 없지만 제가 좋아해서 이 귀여운 걸 샀습니다. 우리 집에 들이는 모든 건 다 귀여워야 된다는 주의여가지고 귀엽지 않은 건 취급을 안 하거든요, 제가. 그리고 다음 택배. 짜잔! 요거는 주방에 달 커튼이에요, 여러분. 제가 원래 평소 같으면은 노란색을 살 건데 저번 집에서 제가 노란색 위주로 너무 인테리어를 했더니 좀 질려가지고 이번에 여름을 맞이해서 요 민트색으로 주문을 했답니다. 당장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아볼까 지금?
응, 그래.
귀여워. 어, 안 미끄러워. 어, 안 미끌거려요, 여러분. 추천. 의자 필요해요?
네.
의자 왔어요. 조심해.
네.
<laughs> 조심해. 어, 예쁘다. 색깔 완전 예쁘다.
길이도 딱 맞네.
어, 길이도 딱 맞다.
좀 내려줘? 괜찮아?
어, 살짝 내려주면 고맙겠어.
어느 정도까지?
여기 딱 맞. 한 이 점 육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주겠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고마워요. 커튼을 달았습니다, 여러분. 요 커튼 완전 만족, 완전. 주문하고 연휴 껴가지고 이틀 만에 왔고, 요 패턴, 체크 패턴도 완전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잘 산 것 같아. 합격! 방금 저는 다이소에 갔다 왔고 택배도 이만큼이나 와 있습니다. <laughs> 이사 왔더니 생각보다 필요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택배를 주문했는데 한 번에 뜯어보려고 어제 택배 온 것도 오늘까지 안 뜯고 있었어요.
요 수저통을 샀습니다, 여러분. 숟가락이랑 젓가락 여기 넣으면 될 것 같고, 여기는 티스푼이나 버터나이프 이런 거 넣으면 될 것 같고, 여기 안에 구멍이 있어가지고 세척하기도 용이할 것 같아서 이거 일단 두 개 샀고, 오! 너무 예쁘게 포장돼서 뜯기 아깝다. 짜잔! 이건 식탁 옆에 붙일 포스터 겸 달력입니다, 여러분. 이십삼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는 앞면은 일월부터 유월이고 뒷면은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있어요. 너무 예쁘다. 유월이니까 일단 이번 달까지는 여기 이면을 쓰고 여기 뒷면은 다음 달부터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 걸어보고, 요거는 여러분 제가 집에서 꼼지락꼼지락 사부사부 뭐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저희 집에 식탁등이 있는데 저 식탁등이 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 오기 전부터 요즘에 빈티지 등이 유행이어서 이제 그걸 찾아봤는데 마음에 드는 건 당연히 있었지만 가격이 되게 비쌌고 한 삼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너무 비싸고, 그리고 그거 식탁 등을 바꾸려면은 저 전선부터 다 바꿔줘야 되는데 전셋집인데 그거 그런 거 바꾸는 것도 약간 부담이기도 하고 해서 리폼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여러분. 요 천을 이용해가지고 리폼을 할 건데 언박싱을 다 끝나고 리폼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설레면서도 걱정돼. 요거는 다이소에서 산 거. 저희 집 화장실 실내화가 남편이 자취할 때부터 쓰던 실내화를 아직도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사하면서 좀 더러워져가지고 <laughs> 또 노란색, 노란색 실내화 하나 사고, 화장실이 두 개니까 연두색, 연두색도 하나 사고, 세수할 때 클렌징 폼을 안 쓰고 도브 뷰티바로 세수를 하거든요. 근데 그거 담을 비누랑, 솔직히 제가 집에서는 샤워 타월을 이용해서 이제 바디 샤워를 하는데 여행 가서 항상 맨손으로 했는데 김숙님 유튜브 보니까 김숙님 요거를 가지고 다니면서 샤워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장갑 껴가지고 이렇게 닦는 건데 건조도 되게 쉽게 될 것 같고 부피도 작아가지고 여행 갈 때 가지고 다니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스텐 걸이 집게. 이거 고무장갑이랑 화장실에 있는 용품들 좀 걸어놓으려고 샀고, 그리고 나머지는 요 코팅지, 요거는 이따가 식탁등 만들 때 쓰려고 샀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이사 오니까 언박싱이 끊이지가 않네요. 대방 상자에 들어있는 건 뭐냐면 짜잔! 자, 사실 냄비랑 후라이팬을 진작에 샀어야 되는데 제가 이사가면 사려고 버티고 버티다가 이제야 샀습니다. 하하하하. 완전 내 스타일이야. 짜잔! 너무 예쁘다. 노란색이야, 여보. 어때?
귀엽다.
<laughs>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완전 여보 스타일이야.
노란색. 손잡이도 노란색이고 여기 안에도 노란색이고 바깥에도 노란색이에요. 그리고 냄비도 여러분 여, 저희 집에 이만한 양수 냄비 한 개가 있는데 그거는 남편이 혼자 살 때 쓰던 걸 아직까지 쓰고 있었거든요. 하도 오래 써가지고 냄비 그 바닥도 긁혀가지고 샀답니다.
안 사도 되는 거 아니니?
아니야 아니야, 샀어야 돼. 거기 그게 코팅팬이 긁히면은 건강에 안 좋대. 너무 예뻐 냄비. 짜잔. 너무 귀엽다 여보. 어때? 너무 귀엽지? 세트야. 너무 예쁘다. 똑바인가요 여러분? 너무 예쁘다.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전 만족해. 너무 이 포스터 하나로 주방 분위기가 완전 따뜻해진 것 같아요. <laughs> 다음은 여러분 요 조명 갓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요거를 교체해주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오! 딱이다, 딱! 이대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에이포 용지로 본만 떠본 거고 이제 이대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재밌어!
이거 이렇게 조각조각 패턴들은 다 완성했습니다. 이제 요거랑 요거랑 이어서 붙이기만 하면 완성이에요. 보시면 짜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 딱이야, 딱. 짜잔, 여러분 드디어 등을 달았습니다. 요거 등 달려다가 이게 생각보다 커서 혼자 달기에는 너무 힘들어서 결국에는 남편이 퇴근하고 달아줬습니다. <laughs> 짜잔, 겉보기에는 나름 괜찮아 보이는데 여기 속에 보면 스탬플러 심이 보입니다, 여러분. <laughs> 아무튼 그건 자세히 봐야 아는 거니까 저는 전체적으로는 마음에 듭니다. 짠! 이게 전체적인 주방의 모습입니다. 식탁이랑 저 포스터랑 등이랑 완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 주방 끝나기는 어느 정도 마무리됐고 이제 제 목표는 안방을 좀 꾸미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목표는 안방을 좀 꾸며서 그 꾸미는 영상을 업로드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아무튼 이번 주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저는 이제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